네, 마플 수학상의 204번 발전 문제입니다. 자, x가 1 빼기 i분의 1 더하기 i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녀석을 실수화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1 더하기 i를 곱해주겠습니다. 그러면 분모는 뭐가 되냐면 1 마이너스 i의 제곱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되면서 2가 됐겠죠. 분자는 1 더하기 2i 더하기 i제곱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결국 얘랑 얘가 없어질 거 아니야? 분모에 있는 2로 약분했더니 아, x라는 것은 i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1번을 보니까요. 자, 주기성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. 1 더하기 i, i의 제곱, i의 세제곱, i의 4제곱, i의 5제곱, i의 6제곱 이렇게 반복해서 가다가 100승까지 가야 돼요. 근데 여기 4개를 먼저 볼까요? 1 빼고 앞에 4개. I, i제곱, i의 세제곱, i 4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1, i도 다 없어진단 말이야. 그럼 여기 4개가 딱 짝이 되어서 0으로 만들어 버리네요. 근데 우린 주기성을 이용하면 i 5승, i 6승, i 7승, i 8승도 얘네하고 똑같은 모양이 된다는 거 알고 있거든요. 그러면 끝에가 4, 8, 12, 16처럼 4의 거듭제곱으로 끝날 때마다 이 4개씩 짝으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i 100승까지도 다 0 될 거고요. 남은 거 딱 한 개죠. 맨 앞에 있는 항 1만 남겠습니다. 따라서 204번의 1번의 답은 1인데요.